<laughs> 아유, 안녕하십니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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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유, 세상이 참 많이 좋아졌어요. 아이고, 참. 제가 이게, 이게 에이알 뭐라고 하는 거, 이거. 이모지라고 하는 건데, 이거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이게, 이게, 이게 나온다니까요. 하하하하하. 엄청 웃기네. <laughs> 자, 이 세상이 말이야 많이 좋아졌다니까요. 아유, 참, 이거 참. 내가 누구냐고요? 나요, 나.
네, 제가 사실은 겨울왕국에 나오는 그 울라프하고 비슷하게 생겼잖아요. 하하하하. 아, 그렇지만 나는 울라프하고 비슷하지만 울라프는 아닙니다. 저는요, 유튜브를 하는 후반전 비케이라고 하는데요. 아, 자주 오셔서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하하하하하, Yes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구독을 이렇게 눌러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. 하하하하. 고맙습니다. 새해 복많이 받으시고 하는 일마다 술술 잘 풀려서 금년 한 해도 행운과 축복이 가득한 한 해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하하하. 네, 감사합니다.